안녕하세요. 코오롱 아우토 아우디 김준 딜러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차량은 Q7 45TDI 디젤 차량입니다. Q7 차량은 Q8 차량과 함께 사이즈가 큰 패밀리 SUV를 선호하시는 고객분들께 인기가 좋은 차량입니다. Q7, Q8 차량 선택에서 팁을 드리자면 두 차량 모두 50TDI, 55TFSI 모델로 간다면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기 때문에 모두 승차감이 훌륭합니다. 하지만 두 차량 모두 45TDI 모델을 본다면 차이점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Q7 45TDI는 적용되지 않는 전자식 댐핑 컨트롤이 Q8 45TDI 모델에는 적용이 됩니다. 에어서스의 다운그레이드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 기능이며 댐퍼 값을 조절하여 노면에 어느 정도 걸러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 때문에 Q7 45TDI와 Q8 45TDI의 승차감이 조금 차이가 나게 됩니다. 물론 Q7 모델만의 장점이 있습니다. 쿠페형인 Q8 모델은 뒷좌석 헤드룸이 조금 낮죠? 180 이상 분들이 뒷좌석에 자주 탑승한다면 Q8 모델보다는 Q7 모델이 맞는 차량일 것 같습니다. 또한 Q7 45TDI 프리미엄 등급의 경우 3열 시트가 존재하는 7인승 모델이므로 다자녀 혜택이 가능하신 분들께서는 취득세의 85%가 감면이 되므로 9천에서 1억의 Q7 차량의 경우 취득세 부분에서 600에서 700만원의 혜택을 보실 수 있으므로 다자녀 혜택이 가능하신 경우 Q7 45TDI 프리미엄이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전면에는 매트릭스 LED 헤드라이트와 전후방 dynamic turn signal이 적용되어 야간 주행 시 쾌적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차량 자체만 보더라도 굉장히 튼튼해 보이죠? 패밀리카로 이용하시기에 정말 든든할 것 같습니다. 트렁크 공간을 보시면 보통 3열은 쓸 일이 없기에 3열을 접어 트렁크 적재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뒷좌석 딱 봐도 정말 넓죠? 무릎 공간이 정말 여유롭습니다. 게다가 panoramic 선루프가 적용되어 개방감까지 정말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1열의 센터 fascia는 화면도 큼직하여 인테리어도 깔끔하고 시원시원해 보이는 장점이 있고 피아노 블랙 인레이와 우드 인레이의 멋스러운 조화가 정말 일품입니다. 4월달부터 Q7 차량이 할인이 좋아지면서 많은 재고가 빠지고 있습니다. 빠르게 연락주시면 고객님에게 맞는 차량 컨설팅과 현금, 할부, 리스, 렌트 합리적인 금액으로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 김준딜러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